아니야, 딱 봐. 빨간색 어? 얼마나 예뻐 얘들아. 태양도 빨간색, 교복도 빨간색 어? 얼마나 많은 데 사용이 되는데 삐오로의 대표적인 색깔 그것도 빨간색이잖아.
파란색 너무 촌스러워.
아니, 파란색 하늘도 있고
왜 빨간색일까?
인정. 어, 파란색.
병아리는 무슨 색깔이야? 노란색이지. 그래서 노란색이 최고지.
아니, 회색은 무난하잖아.
조용히 하세요.
아우 진짜.
조용히 하세요.
무난하다고. 무난하니까 이제 회색을 해야 된다.
자, 여러분 보세요. 요즘 트렌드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야, 검정색이 제일 좋아.
노란색이 눈에 딱 튀잖아. 아니야, 회색이 제일
아
야, 감정이야, 너.
좋아.
김수 인사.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수업은 뭘까?
네, 오늘 수업 뭐예요? 오늘요?
맛있겠다.
몰라요.
오늘 짱구를
그나마 준비를 안
아, 그렇네.
먹고
해왔어요.
오늘의 수업은 자, <laughs> 이전에 말했듯이 자, 풍경화입니다.
풍경화.
와.
자, 이거는 해네?
선생님 배고파요.
왜 해를 그렸지? I like yellow 누구야? <laughs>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을 모두 하나로 합친 그림입니다. 너무 잘 그렸죠? 수고한 서로를 위해 박수! 와!
선생님 색깔이 좋은 것 같아.
정말 좋은 것 같아.
자, 이 그림처럼 여러분들이 서로 함께 화합하고 함께 한다면 더욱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서로 색이 다르다고 싸우지 말고 더욱 사이좋게 지냅시다. 네, 오늘 수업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색이 다른 어느 누군가가 함께해 친구가 되고 가족이 되며 집단을 이룹니다. 전 세계 모든 인종이 모여 국가가 만들어지듯 우리만이 아닌 모두가 평등해지는 것이 평화 아닐까요?